부엉이 여사가 동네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갔다가 시끄러운 말다툼 소리를 들었다. 고개를 돌려보니 이웃 최씨 남매가 얼굴을 붉히며 다투고 있었다.
엄마가 누나 편만 드셨잖아. 당연히 집은 내가 가져야 해.
뭐라고? 내가 병간호 다 했는데 왜 네가 가져가?
도서관 안이 술렁이자 여사가 조용히 다가가 말을 건넸다.
목소리가 도서관을 뚫겠네. 무슨 일인데 이렇게 싸우세요?
남매는 당황했지만 결국 속내를 털어놓았다. 최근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남긴 건 오래된 주택 한 채뿐. 남매가 서로 더 받아야 한다며 갈등이 깊어진 것. 여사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차분히 입을 열었다.
두 분 혹시 법정 상속분이라는 거 아세요? 법에서 정한 상속 지분이 있어요. 부모님이 유언장을 남기지 않으셨다면 자녀는 똑같이 n분의 1로 나누게 돼 있어요. 누가 더 아프게 했고 누가 더 효도했는지 따지지 않습니다.
누나가 울먹이며 말했다.
제가 수년 동안 어머니를 간병했는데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건가요?
여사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부드럽게 설명했다.
물론 의미가 있죠. 그건 기여분 제도라는 걸 통해 인정받을 수 있어요. 통상적인 부양 의무를 넘어서는 특별한 희생이나 기여가 있다면 법원에서 기여분을 따져 상속분을 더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서로 소리 높이지 말고 제도 안에서 합리적으로 풀어야 해요.
동생이 한숨을 쉬며 고개를 떨궜다.
그럼 저희가 싸워봤자 결국 법대로 똑같이 나눠야 한다는 거군요.
여사는 미소를 지으며 두 사람을 번갈아 봤다.
맞아요. 결국 집 한 채보다 중요한 건 남매잖아요. 부모님 마음은 둘 다 사이좋게 살라는 뜻이었을 겁니다. 법도 그 뜻을 반영해 공평하게 나누도록 돼 있어요.
남매는 서로 눈을 마주보다가 마침내 긴장된 표정을 풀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누나는 눈가를 훔치며 속삭였다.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지금처럼 싸우는 걸 가장 슬퍼하셨겠죠.
여사는 자리를 뜨며 속으로 조용히 말했다.
돈 앞에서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결국 부모님이 남기신 진짜 유산은 서로를 지켜주는 가족이구나.